내일 봐요.
뭐 하다 왔니?
미미 누나하고 데이트하고 옵니다.
나 씹었겠지.
다 들으셨잖아요. 좋은 얘기는 없었죠? <laughs>
끝까지 해보겠다 이거니? 올라가자.
고독한 애비가 로맨스 좀 가자는데 네 놈이 태클을 걸어?
내가 먼저 찍었잖아.
항복하라고, 항복!
그래, 좋다, 좋다.
하루하루 기술이 달라지네.
아버지, 아, 방복했잖아, 아버지.
난 두 번밖에 안 쳤는데. 내가 항상 말하지, 이 세상에는 아무것도 믿을 게 없다고. 하나, 둘, 셋!